자, 뽀롱뽀롱 삐뽀삐뽀 뽀롱뽀롱 뽀로로 병원 놀이차.
뽀로로 뽀로로.
뽀롱뽀롱 뽀로로 삐뽀삐뽀 병원 놀이차를 리뷰해 보겠습니다. 여기 청진기, 주사기, 약통으로 병원 놀이를 할 수 있는 건데요.
그럼
뒷문이 열리고 버튼을 누르면 삐뽀삐뽀 하고 안으로 좌우로 움직일 수 있는
아프잖아, 아파.
병원 놀이차입니다.
아파요, 아파, 아파.
자, 박스를 오픈하게 해보겠습니다.
나가자. 빨리 그래야 아니야. 맞아. 주세요.
응? 뽀로로. 이,
열면 돼.
여기, 이거, 열, 다섯,
열어서 주사기 넣어 넣자. 주사기 넣고
하나.
약도 넣어야지, 약.
이거야, 이거, 나도 이거도, 이것도.
넣어. 페이소 넣어.
자, 아프잖아.
페이소가 아파?
삐뽀, 삐뽀.
삐뽀삐 이렇게 해야지. 삐뽀 페이소가 아픕니다. 비키세요.
간다.
자, 에리. 이게 누구야? 누구?
자, 삐,
자, 에리가 대결합니다. 얘는 누구야, 얘는?
N, K, P, N, N, K, P, N, K, P.
같이? 얘는?
아, 부피.
루피? 얘는 누구야?
아, 그럼.
크롱도 여기 들어가야지.
아파, 아파, 둘 다 아파, 둘 다 아파.
자, 얘는 누구야?
포비, 포비.
포비도 들어가야지.
아니,
포비 괜찮아?
괜찮아.
Oh no! 이 벌레다. 벌레가 와, 어떡해? 벌레가 크롱을 물으면 어떡해? Oh my God. Oh no, 포비! 포비가 벌레 물렸어. 포비가 벌레 물렸다. 자, 포비를 구해주자. 포비 여기 타요.
베베.
자, 근데 진단을 먼저 해야지, 포비. 자, 포비가 벌레 물려서 진단을 해보자.
띠, 띠,
자, 포비 많이 아파요?
띠, 띠, 띠. 다신다. 진짜도 삐. 나오신다.
알았습니까? 포비가 약이 필요해요? 약이 어디 있어요?
뭐요?
여기 없네요? 여기 어디 있어요?
자,
야, 약이 거기 있네?
다 있습니다.
다 했습니까?
다시니까.
자, 이제 시원한 음료수를 하나 주세요.
에리가 개미한테 물렸어요. 어떡해. 자, 진찰해 주세요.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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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D. 어디 아프세요?
어디 아파요? 근데 어떻게 하죠?
개미?
개미한테 물렸어요.
개미, 작게! 이거, 이거, 이거!
자, 개미 퇴치했어요?
응.
그러면 우리 에리한테 주사를 놔줘야죠. 주사.
아니야.
약 먹어야 돼요.
공격, 공격, 공격해!
병원에 갑시다.
타진다.
자, 뒤에다가 실어요. 자, 병원 갑시다. 병원 가요. 에리, 병원으로 떠납니다.
어때요?
자, 병원 다 왔습니다. 자, 병원 다 왔습니다. 문 열어주세요.
아직 안 나오세요. 아직 나오세요.
아직 안 나왔어요?
응. 조금만 나와요.
조금만 더 기다려야 돼요?
조금만 그래요.
아, 그래요?
나 있어요.
됐어요. 자, 에리를 뺍시다. 에리를 빼가지고 이제 맛있는 음료수를 하나 줘요.
이거
아니, 그거 말고 자판기에 있네요. 자판기에 콜라 하나.
콜라? 콜라? 콜라?
네, 콜라 하나 빼주세요.
콜라? 야, 이거? 안 나왔는데?
안 나왔어요?
해지, 해지, 해지. 안 나왔다네?
안 나왔어요? 고장났나?
네? 네?
응, 됐어, 됐어. 괜찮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자, 이 콜라를 에리한테 주세요.
콜라 해야지?
에리한테 주세요. 자, 시원한 콜라 마셔요, 에리. 자, 됐습니다. 선생님, 셸링턴 어디가 아파요?
눈, 다 먹었어요.
셜링턴 배가 아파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뭘 먹었어요?
밥 먹었고, 김 먹었고.
밥 먹었어요?
김, 밥, 김가 밥 먹었어.
밥 먹었는데 배가 아파요?
배고파요.
자, 약 좀 주세요, 약 좀. 근데 뭐 진찰을 먼저 해요, 진찰을. 자, 청진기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네요.
전자지? 전자지?
Stethoscope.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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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퍼신다. 아, 배고파. 배불러, 배불러.
괜찮아요, 이제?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자, 주사 좀 줘요. 자, 약은요, 약은.
아, 배불러, 배불러.
배불러요?
배불러요.
병원으로 갑니다. 자, 차를 열고, 응급차를 열고 들어갑니다. 자, 병원으로 출발. 자, 병원에 다 도착했습니다. 내리세요. 내리세요, 셜링턴.